가수 이찬원과 방송인 이소정은 최근 인터뷰 이후 KBS 뉴스9 프로그램의 주목 대상이 되었습니다. TV 방송에서 이소정은 이찬원을 칭찬하며 그를 자신이 알고 있는 가장 성품 좋은 유명인으로 극찬했습니다. 이소정에 따르면 이찬원은 항상 예의 바르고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대우를 하며 감독과 스태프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합니다. 이는 그를 성공으로 이끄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며 한국 전통 음악인 나훈아와도 견줄 만큼의 성과를 이루게 했습니다. KBS 뉴스9는 이찬원이 계속해서 성공하고 올해의 음악상을 수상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 분석했습니다. 인터뷰에서 이소정은 이찬원의 최신곡인 모래 알갱이의 발매 이후 달성한 인상적인 성과를 나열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것이 그의 연례 성과가 아니라고 말하며 이찬원이 아직 발매되지 않은 바는 다른 곡들을 가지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미발매 곡들은 전설적인 명작으로 간주됩니다. 이찬원의 성과와 재능을 고려하여 이소정은 모래의 음악상 대상이 그에게 돌아갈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좋은 음악 트로트 업계의 경쟁자들에게 기쁨과 동시에 도전이 될 것입니다. KBS 뉴스고와 관객들은 이찬원의 새로운 곡들을 기대하며 그의 음악 경력에서 더 큰 성공을 이어나갈 것을 희망합니다. 이찬원은 팬들의 지지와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음악 분야에서 중요한 아이콘이 되어갈 것입니다. 가수 이찬원과 방송인 이소정은 최근 인터뷰 이후 KBS 뉴스고 프로그램의 주목 대상이 되었습니다. TV 방송에서 이소정은 이찬원을 칭찬하며 그를 자신이 알고 있는 가장 성품 좋은 유명인으로 극찬했습니다. 이소정에 따르면 이찬원은 항상 예의 바르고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대우를 하며 감독과 스태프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합니다. 이는 그를 성공으로 이끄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며 한국 전통 음악인 나훈아와도 견줄 만큼의 성과를 이루게 했습니다. KBS 뉴스구와 관객들은 이찬원의 새로운 곡들을 기대하며 그의 음악 경력에서 더 큰 성공을 이어나갈 것을 희망합니다.